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시기 가장 사람들로 붐비는 곳을 뽑으라면 대형 할인마트일 텐데요. 하지만 대형 할인마트들은 이 시기만 되면 장사를 하게 해달라며 바쁘게 움직입니다. 어떤 일이 있는 것일까요? 2012년 유통산업발전법이 시행되며 대형 할인마트들은 월 2회 의무휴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의무휴업일을 결정하는 권한은 지자체가 가지게 됐습니다. 그 결과 많은 대형 할인마트들이 수요일이나 일요일에 휴무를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평상시에는 대형 할인마트가 쉰다고 하더라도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못하지만 명절이 되면 항상 시끄럽습니다. 명절 전 주말이나 수요일 등이 휴무일이 되는 경우에 말입니다. 올해도 추석 전주가 의무휴업일인 대형 할인마트들은 이 휴업일을 추석 당일로 바꿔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지자체들이 의무휴업일을 변경했지만 지자체의 결정에 따라 쉴 수밖에 없는 대형마트들이 나오며 매년 혼란을 빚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되자 소상공인들을 보호하기 위해 시작된 대형 할인마트의 의무휴업에 대한 문제 제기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효과도 그리 크지 않다는 지적도 잇따릅니다. 법으로 보호하려 했던 소상공인들에게 대형 할인마트 의무휴업으로 인한 효과가 느껴지지 않기 때문인데요. 국회 송대호 산자위 수석전문위원은 지난 7월 유통법 개정안 검토보고서에서 대형마트 의무휴업일이 도입되고 대형 할인마트 3km 이내에 매출 5억 이하 슈퍼들의 수익은 오히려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대형 슈퍼, 식자재마트 등의 매출이 늘어나 의무휴업일의 열매는 소상공인들에게 돌아가지 않고 대형 슈퍼로 돌아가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여기에 최근 이마트, 롯데마트 등 대형마트들이 적자를 보는 등 오프라인 시장이 예전만 못하다는 지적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신선도가 중요한 식자재도 전날 밤에 주문해 아침에 도착해 있는 마켓컬리 새벽 배송 같은 서비스가 제공되며 오프라인보다 더 편하게 받아볼 수 있게 됐습니다. 유통시장의 지각 변동이 일어나면서 오프라인 시장에 대해 계속해서 규제할 필요가 있냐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국은행이 발표한 2019년 상반기 중 지급결제 동향 조사 결과를 따르면 올해 상반기 개인 신용카드의 전자상거래 통신판매 사용액은 일평균 2,464억 원으로 마트, 편의점을 포함한 종합 소매 부분 2,203억보다도 261억 원이나 많았습니다. 이런 변화 속에 대형 할인마트뿐 아니라 쇼핑몰에 대한 의무휴업일까지 논의되면서 우려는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민의 소비 패턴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넘어가고 대형마트들은 경쟁력을 잃어가고 있고 정작 규제를 통해 보호하려 했던 영세상인들은 과실을 가져갈 수 없는 총체적 난국인 이 상황.
매년 설, 추석마다 혼란을 야기하는 이 제도. 규제로 인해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됐던 사람들에게는 별 도움이 안 되고 있고 사회의 변화로 자기 자신들도 위기에 빠진 대형마트까지. 그런 와중에 범위까지 넓어지려고 하는 이 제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